연령대도 좀 높고 여기가 영캐주얼이지만 막 오십 대면 영캐다 <laughs> 이런 얘기 할 정도로 여기가 컨셉 자체가 약간 이십, 삼십 대를 가야 되는데 안 되는 거예요.
억대 매장 나온 데도 있고 한 달에 꽤 안 돼도 한 삼, 사천 원 나왔으니까 매출이 거의 삼분의 일도 안 되죠. 한 오분의 일? 너무 많은 유통이 생기다 보니까 자기 살 깎아먹고 살 깎아먹고 하는 거죠.
백화점 일 층부터 이 층, 삼 층까지 텅 비어 있습니다. 평일 점심시간임을 감안하더라도 오가는 사람이 드뭅니다. 지하 이 층 푸드코트는 다른 층에 비해 사람들이 눈에 띄지만 여기도 텅 빈 자리가 많습니다. 이곳은 경기도 고양시 일산 서구 주엽역 인근 그랜드 백화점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개점한 뒤 삼십 년간 운영을 해왔는데요. 일기 신도시에서도 가장 잘 나가는 백화점 중 하나였던 그랜드 백화점이 다음 달인 이월 이십팔일을 끝으로 운영을 종료할 예정입니다. 그랜드 백화점은 한때 서울 강남, 신촌 등 주요 도시에서 백화점과 마트를 운영하며 인기를 끌었었죠. 이천 년대 초반까지 신촌 로터리의 그랜드 백화점, 일산 그랜드 백화점은 해당 지역 랜드마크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흘러 유일하게 남아있던 일산점을 폐점하면서 그랜드 백화점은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됐습니다. 백화점에는 올해 일월 일일자로 포인트 적립이 중단된다는 안내가 적혀 있습니다. 십 층에서 운영하던 영화관에는 리모델링으로 잠시 운영을 중단한다는 안내가 붙어 있지만 사실상 아예 문을 닫은 상태입니다. 지난해 십이월 휴대폰 번호가 등록된 지역 주민들에게 백화점 폐업 안내와 포인트 소멸 문자가 발송됐는데요. 매장 상인들은 안내 이후 일부 주민들이 포인트 소진을 위해 방문했고 이후로는 발걸음이 뚝 끊겼다고 전합니다.
십이월부터 문자가 가기 시작해서 십이월 말에 오히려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젊은 층들은 이제 주말에 아울렛이나 이쪽으로 많이 빠지니까 더 없고 연령대도 좀 높고 여기가 영캐주얼이지만 막 오십 대면 영캐다 <laughs> 이런 얘기 할 정도로 여기가 컨셉 자체가 약간 이십, 삼십 대를 가야 되는데 안 되는 거예요.
촬영한 길에 그 오신 분들 많았는데 그런 손님들이 거의 없어요.
정리하시고 나면 좀 어디로 이전을 하실 생각이세요?
아직 결정된 건 없고요. 이제 퇴직 쪽으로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랜드 백화점은 천구백팔십육 년 그랜드 백화점 강남점을 시작으로 주요 도시의 점포를 늘려갔습니다. 한때 배우 김혜수를 내세워 광고하기도 했었죠. 하지만 외환위기 후 대형 유통기업과의 경쟁에서 밀리며 뒤처지기 시작했는데요. 천구백구십구 년에는 강남점을 롯데쇼핑에 매각했고 이천십일 년부터는 대부분의 점포를 롯데쇼핑이나 이랜드그룹에 매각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그랜드백화점 신촌점을 폐점하면서 일산점만 남게 된 겁니다. 폐점 이유는 매출 감소 및 영업손실 지속, 이천이십삼 년 기준 그랜드백화점 일산점의 매출은 약 백팔십억 원으로 전년 대비 삼십이 퍼센트가량 감소했습니다. 그랜드백화점 일산점 운영사인 베뉴지는 웨딩홀로 업종 변경을 검토 중입니다.
억대 매장 나온 데도 있고 한 달에 꽤 안 돼도 한 삼, 사천 원 나왔으니까 매출이 거의 삼분의 일도 안 되죠. 한 오분의 일? 여기도 문을 닫을 수밖에 없는 거고. 구십 년대 이천 년대 때 장사가 호황이다 보니까 그랜드 백화점도 있지만 홈플러스, 뭐 롯데마트 너무 많은 유통이 생기다 보니까 자기 살 깎아먹고 지 살 깎아버리는 거죠.
주민과 자영업자들은 백화점 폐업 여파로 인해 일산 상권이 침체가 깊어질까 우려가 커지고 있는데요. 일산 신도시에서는 경기 불황을 이기지 못하고 죽어가는 상권이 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산 대표 복합테마파크였던 원마운트는 기업 회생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당기 순손실은 이백사억 원으로 역대 최고를 기록했는데요. 부채가 자산의 두 배를 넘긴 상황입니다. 원마운트 옆에 자리하던 롯데 빅마켓은 이천이십 년 폐업 이후 그대로 방치 중입니다. 일산동구 장항동의 복합상가 라페스타와 웨스턴돔도 여전히 공실 폭탄입니다. 올해 일월 기준 상가 매물만 무려 이천 개가 넘습니다. 권리금 없는 매물도 상당수입니다. 일산 서구 대표 스트리트형 상가인 가로수길 상가도 이천십칠 년 준공 이후 단 한 번도 꽉 채워보지 못한 채 텅 비어 있습니다. 일산의 상권이 회복하지 못하는 핵심적인 원인으로 고령화를 꼽습니다. 경기도에서 노인 인구가 가장 많은 곳이 고양시입니다. 고양시 노인 인구는 십육만 삼천팔십 명으로 경기도 서른한 개 시군 중 가장 많습니다. 고양시 육십오 세 이상 인구 비율은 이천이십팔 년 이십 점 육 퍼센트에서 이천삼십오 년 이십육 점 칠 퍼센트로 크게 늘어납니다. 즉 십 년 후엔 네 명 중 한 명 이상이 노인인 셈입니다. 신도시는 비슷한 연령층이 비슷한 시기에 대규모로 입주했기 때문에 고령화 문제가 단기간에 급속히 나타납니다. 대표적인 문제가 바로 상권의 몰락입니다. 평균 수명이 늘면서 주택 수요는 어느 정도 유지가 되지만 고령 인구의 소비력은 젊은 층보다 훨씬 빠르게 줄어들죠. 또 전문가들은 고양시 주변에 있는 여러 신도시를 중심으로 고양 스타필드 등 신생 상권이 생겨 구도심이 경쟁에서 뒤처지는 것도 몰락하는 중요 원인 중 하나라고 분석합니다. 이미 코로나십구 이후 많은 수요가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옮겨간 상태죠. 고령화와 인구 유출, 제로섬 게임 중인 유통업체들을 안고 있는 일산의 상권은 장기간 회복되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